자, 오늘 할 게임은 운빨 아이돌 강화하기 해볼게요.
라이브
오토로 진행됩니다. 유닛만 배치하세요.
새로운 유닛, 새로운 유닛 시작했어요.
새로운 유닛.
삼 년차 연습생. 우선은 팬클럽 하나 서주고,
매니저를 고용했어요.
마이크 세 개랑 빠벳 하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마이크가 다섯 개 모이면은 선물 상자가 이제 이성으로 변하고요. 빠벳은 그냥 공업입니다. 공일업. 자, 이쪽에서 자동으로 강화가 되면서 연습생에서 뭐 신인 아이돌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맵이라 보시면 되고, 제한 시간이 다 끝났을 때 오디션 부셔야 되는데 오디션에서 불합격하면은 게임 패배, 합격하면은 넘어갑니다. 왜 나는 여기서 왜 멈춰있냐? 예, 뭐죠? 왜 멈춰있죠? <laughs> 아니, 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성 선물 상자 됐습니다. 부시는 속도 개느린데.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자, 육 년차 한 방에 왔고, 운빨 게임이기 때문에 조합이 안 되면은, 예, 못 올라갑니다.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면은 좀 답이 없다. 방금 이게 육 년차 나왔을 때 칠 년차가 딱 나와주는 게 베스트인데 그것도 안 나왔고, 찐팬이랑 이런 것도 하나씩밖에 없고.
아니, 변화가 없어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새로운 유닛이 떴.
떴어요.
자, 이제 인사를 드릴 시간이 왔습니다.
자, 이렇게 오디션을 보면서 불합격하면은 게임 패배. 오디션 합격해야 다음 단계로 갑니다. 어휴, 다음 단계로 갔네.
발성 감정 아주 좋아요. 합격입니다.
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마이크를 구매했어요.
호출하신 분.
세 개, 세 개. 피버 타입 하나 있고.
라디오 출연권이 왔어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그래서 팔 년 차로 이제 강화가 돼야지만 강화가 안 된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니면 마이크나 찐팬이라도 좀 주던지.
어디가 아프세요?
라디오 출연권이 왔어요.
하나 쓰자. 썼는데도 변화가 없다. 팔 년 차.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누군가 신인 가수가 되었어요.
신인 가수. 이 팔 년 차 연습생 다음에는 신인 가수입니다. 더럽게 안 뜨네요. 왜 이렇게 변화가 없냐?
뭐 하는데요, 여기는? 아니, 이렇게 변화가 없으면 돼, 이게?
매니저를 고용했어요.
근데 색깔이 없다라고 표현한 거죠. 그래서 색깔을 찾아보자는 거지.
못 깨겠네, 이거.
발성 감정 아주 좋아요.
어, 이걸 깨?
합격입니다.
못 깰 줄 알았더니. 아, 근데 너무 암울합니다. 있는 게 없어요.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여섯 개, 세 개. 마이크 하나 더 나와라. 제발 뭔가 변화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변화가 일도 없어요. 뭐 뺐댄서라도 좀 주던지.
라는 사랑이 도착했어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 이거는 사야 되겠는데?
와우, 누군가 아이돌에 데뷔했어요.
야, 벌써 아이돌 된다고? 나는 신인 일 년 차인데?
그냥 사람마다 다 운빨이에요, 그냥.
불태우자.
아, 저 변화가 계속 없죠?
마이크를 구매했어요.
야, 피버를 썼는데도 달라진 게 없다. 찐팬 두 개, 백댄서 두 개 나왔네요. 야, 이 년차에서 삼 년차 강화가 왜 이렇게 안 돼?
공중파 출연권이 왔어요.
아, 근데 씨, 안 뜨네요.
너는 음감이 많이 떨어져. 아주 큰일이야.
십사 단계 파란 색깔. 마이크도 하나밖에 없고. 어, 깼네.
발성 감정 아주 좋아요. 합격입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마이크를 구매했어요.
백댄서. 마이크 하나 더 나와줘야, 더 나와줘야 오성되고.
라는 사랑이 도착했어요.
계획 있으십니까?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아, 이렇게도 아이들이, 아이돌이 안 뜨네.
공중파 출연권이 왔어요.
예.
라는 사랑이 도착했어요. 와!
알았어요.
저게 조합 성공하면은 강화 확률이 영 점 영일 올라갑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말씀하시죠,
매니저를 고용했어요.
마이브
나는 사랑이 도착했어요. 나는 사랑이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나는 사랑.
야, 아이돌 못 가? 신기한데 되게.
마이크를 구매했어요.
보통 아까 전에 갔어야 됩니다, 아이돌을.
나는 사랑이 도착했어요.
찐팬.
라디오 출연권이 왔어요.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탱크 안 떴죠?
돈이 모자라요. 마이크를 구매했어요.
현재 칠성 선물상자. 어, 부시는 속도 빨라.
발성 감정 아주 좋아요.
야, 깼네.
합격입니다.
나는 사랑이 도착했어요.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조합 성공.
현재 우주소녀 아이돌
라디오 출연권이 왔어요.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떴다. 베이비몬스터 아이돌.
라디오 출연권이 왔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매니저를 고용했어요.
찐팬, 찐팬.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그렇게 하죠.
공중파 출연권이 왔어요.
십 초짜리가 나왔네. 세 개 있고. 이 단거에서 쓰고 싶은데 사백십육 원.
마이크를 구매했어요.
써주고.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집행관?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아, 근데도 안 떴네.
무슨 부탁인가?
레드벨벳. 그 다음에 에스파.
전투에 굶주렸다네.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마이크를 구매했어요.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왕!
야, 씨, 이것도 다 깡이네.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르세라피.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중저음대에서는 공기랑 소리랑 반반씩 나와요.
부실한 속도가 빠릅니다.
그 공기 절반이 있어야지 푸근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발성 감성 아주 좋아요.
오케이.
합격입니다.
돈이 모자라요. 돈이 모자라요.
아, 근데 마이크 하나밖에 없네.
공중파 출연권이 도착했어요.
왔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마이크를 구매했어요.
야, 뭐 닭강이야. 도라이네.
라디오 출연권이 왔어요.
라디오
새로운 사랑이 도착했어요.
아이돌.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사랑이 도착했어요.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라디오 출연권이 왔어요.
라디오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트와이스 다음에는 아이브, 그 다음에는 NewJeans, 블랙핑크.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강화 확률이 증가했어요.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모자라요. 댄서를 고용했어요.
라디오 출연권이 왔어요.
라디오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세 개.
사랑이 도착했어요.
마이크를 구매했어요.
십일성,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반갑습니다.
도압 성공.
아이브까지 나왔네. 여기서는 약간 이제 잘 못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십이에서 이십삼. 월클은 잘 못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공중파 출연권이
왔어요. 시간의 사랑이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라디오 출연권이 왔어요.
마이크를 구매했어요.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강화 확률이 증가했어요.
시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Hey yo, Hitman Bang introduces Hit It the second audition.
야, 이거는 깨기 힘들겠는데요. 부시는 속도가 졸라 느린데. 여기서 이거 부시는 것도 운빨이라서 되게 힘들어요, 이 맵이.
어, 뭐야, 깼어.
발성 감정 아주 좋아요. 합격입니다.
가나? 이거를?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상자는 십이 성의 끝입니다.
와!
데미지를 올려보냐 아니면 강화 성공확률.
강화 확률이 증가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조합 성공. 공중파 출연권이 왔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멋져요, 월드스타예요.
오케이, 월드스타.
출연권이 왔어요.
뭐야, 나 아니네. <laughs>
인간의 사랑이
강화 확률이 증가했어요.
라디오 사랑이 도착했어요. 출연권이 왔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공중파 도착했어요.
출연권이 왔어요.
강화 확률이 증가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유닛이 떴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야, 월클이 이렇게 안 뜬다고?
도착했어요.
강화 성공확률 열 번이나 찍었는데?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강화 확률이 증가했어요.
모자라요. 새로운 사랑이 떴어요. 조합 성공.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인간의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매니저를 고용했어요. 고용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인간의 사랑 라디오 출연권이 왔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라디오 출연권이 왔어요.
야, 이렇게 많이 했는데도 안 뜨네요. 월클이.
강화 확률이 강화 확률이 증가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강화 성공확률을 열다섯 번이나 찍었지만은 안된다.
강화 확률이 증가했어요.
새로운 유닛이 떴어요.
오케이, 월클.
인간의 사랑이 도착했어요. 조합 성공.
매니저를 고용했어요.
아니 이 아저씨들이, 미안하지만 개저씨들이 어?
야, 끝판 민희진.
나 하나 죽이겠다고 어?
아, 마지막 월클 이 블랙핑크는 못 갔네요.
말하고 싶어요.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아, 그게 말이 되냐.
야, 이거는 깨야지.
애들이 양아치같이 아니야. 저는 이미 애들이 말았잖아요.
뭐 한 번 부시는 것도 아니고 여러 번 부시는 건데 이거를 못 깬다는 거는 그냥 운이 없다는 얘긴데
저도 왜 폭발을 하시냐고. 왜 사람을 이상한 사람을 만들어서 니네 어떻게 좀 그만해라.
상당히 많이 부셨거든요 지금.
애들 뭐 이렇게 상처받고 뭐 하는 거냐. 아니 인간이에요? 어, 로봇이야?
제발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해.
마지막 한 번 깼다.
축하합니다.
발성 감정 아주
오케이, 클리어.
당신은 맵을 클리어했어요.
좋아요. 합격입니다.
자, 운빨 아이돌 강화기 클리어 했습니다. 나의 가스 개수는 열일곱 개. 닉네임은 케이케이엠지. 금요일날 깼네요. 자, 지지.